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진곤TV입니다. 시사논평 이심전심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정치인은 원래 모진 사람인가요? 아니면 정치가 사람을 그렇게 모질게 만드는 건가요? 심상정 정의당 대표가요, 26일 법을 어기며 감히 몽골 텐트를 친 것은 황교안 대표가 처음이다. 철거 요청을 즉시 수용하라. 이렇게 촉구했습니다. 청와대 앞 광장에 몽골 텐트를 치면 그게 감히 이런 말을 들어야 할 정도로 무모하고 무엄한 일입니까? 자유한국당 대표의 비서실장 김도읍 실장 또 관계자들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황교안 대표의 건강 상태가 아주 안 좋아졌답니다. 예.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바람에 단백뇨 현상이 나타나고 또 혈압이 크게 떨어지고 있답니다. 게다가 이제 황 대표가 사람 얼굴을 잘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상태가 아주 안 좋다고 그래요. 차가운 초겨울 날씨에 광장 한복판에서 하는 단식입니다. 건장한 사람도요, 이쯤 되면 견뎌내기가 어려울 겁니다. 26일로 이제 7일째가 됐으니까. 게다가 모든 사람이 보는 광장 한가운데서 하는 단식이죠. 그러니까 물 한 모금도 마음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처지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잘못했다가는 또 영양제를 마시더라 뭘 마시더라 또 오만 소문이 날 테니까 말이죠. 당 측에서는 의료진의 판단에 맡겨봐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본인이 거부하든 안 하든 상황이 또 상태가 너무 심각하면 병원으로 옮겨야 되는 거죠. 예. 게다가 이제 이 황 대표는 소금물도 꺼린다고 그래요. 그러면 어떻게 됐냐면 전해질 불균형 때문에 신체 기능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가 있거든요. 상황이 이런데 심 대표는요, 단식 농성을 하는 데까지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2014년 8월 정의당 의원단도 세월호 특별법 제정 촉구를 위해서 그 자리에서 단식을 한 적이 있지만 국법에 따라 몽골식 텐트는커녕 가리개 하나 없이 그 뜨거운 땡볕 아래서 맨몸으로 열흘간 단식을 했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그 사진 자료가 있던데요. 거기 보니까 단식을 했어요. 그때. 맞아요. 근데 맨몸으로 가리개 하나 없이 땡볕 아래서 단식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 사람들 전부 하나하나 다 각자가 우산을 들고 있대요. 검정 우산. 옆에는 또 노란 우산들도 있고. 그러니까 비 올 때는 그게 우산이 되는 거고 햇볕 가릴 때는 양산이 되는 거죠. 심 대표는 제1야당 대표라고 해서 법을 무시한 황제 단식이 허용돼서는 안 된다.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권력 남용을 막는 것이 법치다. 이렇게 아주 준엄하게 나무라기도 했던데 황제 단식이라는 게 뭡니까? 그런 게 있습니까?
이 의료진을 계속 옆에 대기시키고 그 다음에 영양제 주사를 계속 맞아가면서 아주 실내 따뜻한 곳에서 편안한 자리에서 그렇게 단식을 하고 있다 이러면 그게 뭐 황제 단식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. 근데 황 대표 지금 단식하는 거 보면 일찍이 저렇게 단식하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광장 한가운데서 추운 겨울 밤을 거기서 샌다는 것 아닙니까? 그야말로 확실한 단식이죠. 뭐 야박한 이야기로 들릴지 모르지만 법치가 공정과 정의를 세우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는 점을 증거하기 위해서라도 정부는 행정대집행을 통해 텐트를 철거해 주시기 바란다. 이렇게 정부 측을 또 심 대표는 떠다 미는 그런 말도 했어요. 그러지 않아도 말이죠. 김광진 청와대 정무비서관이 이 김도읍 실장한테 문자를 보내가지고 철거를 요구했거든요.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글쎄 거기다가 지금 관광진흥공사까지 나서서 철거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러다가 뭐 강제 철거되는 경우가 없으란 법이 없죠. 심 대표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병원으로 가든지 아니면 단식을 접든지 하라 이렇게 요구하기도 했습니다. 이제 요새 더불어민주당하고 이거 패스트트랙 그 연대하고 나니까 이제 제1야당은 아주 우습다. 나는 이제 과거에 그 아주 작았던 정의당 그 대표 더 이상 그 대표는 아니다. 나도 이제 앞으로 적어도 중견 정당은 될 정도의 희망을 갖게 된 그런 정당이다. 뭐 이걸 말하고 싶은 걸까요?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이걸 이제 더불어민주당하고 한국당을 뺀 나머지 야당들하고 같이 담합해가지고 패스트트랙에 올렸는데요. 이거 도덕적인 선택이 아닙니다. 이 부도덕한 행태예요. 왜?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는 그 선진국 가운데 어느 나라에서 국회 의석과 정당 득표율의 비례성 이걸 따지고 또 비례대표제 이걸 둬야 된다고 주장하고 또 비례대표제를 대표 수를 늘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하는 나라가 또 있습니까? 대한민국 말고. 그건 정치 체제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. 대통령제에서는 비례대표제의 의의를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. 왜? 대통령은 41%의 지지를 받아가지고 득표를 해가지고 지금 대통령 돼가지고 100%의 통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럼 나머지 59%는 그거 어떻게 합니까? 사표가 된 거죠. 근데 왜 국회의원은 사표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까? 정당이 이 정부를 구성해서 통치해 나가는 그런 내각 책임제 국가가 아니지 않습니까? 대통령제니까 정치 체제의 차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왜 의원 내각제의 특징인 그런 비례대표 그걸 그렇게 요구하는 겁니까? 영국 같은 나라는 의원 내각제로도 안 하고 있잖아요. 프랑스 이원 집정제인데도 거기서도 비례대표제 같은 거 안 하고 있잖아요. 뭐 우리는 삼권 분립 체제를 채택하고 있는데 그 제도의 의, 취지, 뭐 원리 이런 것을 심하게 왜곡시키더라도 정당의 이익만 챙기면 된다. 이것이 심상정 대표의 정의관입니까?
비라도 막아야 하니까 비닐로 덮었다가 자리를, 또 밤에는 얇은 텐트 있지 않습니까? 그걸 가지고 이제 소나무 숲 쪽에 그쪽에서 이제 텐트를 쳤다가, 그 이제 비가 오고 이렇게 하니까 바람에 날려가 버리고 하니까 25일 날 그래서 이른바 몽골식 텐트를 친 모양입니다. 근데 대통령은 고루 거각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 청와대 그 높직하고 그 화려한 건물 안에서 황교안 대표 직접은 안 보일지 모르죠. 그렇지만 말은 들을 것 아니겠습니까? 예? 그러니까 그 말을 들으면서 문 대통령의 느낌이 어떤 것인지 그게 참 궁금하네요. 문 대통령이 약속했던 그 나라다운 나라, 그게 이런 모습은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1야당의 대표가 목숨까지 걸고 야외에서 지금 단식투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대통령이 직접 말이죠, 내가 설득해 보겠다 이런 마음을 좀 내는 것이, 그것이 사람 중심의 정치 아니겠습니까? 그것이 사람 사는 세상의 인심이고 또 도리가 아니겠습니까? 뭐 직접 그렇게 할 수는 없더라도 그런 시도라도 해봐야죠. 문 대통령 지금 생각이 어떤 건지 참 궁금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